아, 반갑습니다. 지타입니다. 구독자가 최근에 5천을 찍었죠. 한 일주일쯤 됐는데, 제가 Q&A를 5천 찍고 나서 바로 할까 말까 하다가 조금은 늦게 했습니다. 중간에 청문회도 있었고, 그 다음에 헤세드 관련된 내용도 있었고, 기타 뭐 여러가지 영상들 올린다고 좀 늦었는데, 이 영상은 아무튼 Q&A에서 질문을 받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얼마나 달릴지는 모르겠는데, 뭐 많이 달리면 많이 달리는 대로, 뭐 적게 달리면 적게 달리는 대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. 참 길게 왔습니다. 구독자 1000명을 2021년 12월 8일에 찍었는데, 약 한 1년하고 한 6개월, 7개월 정도 만에 이만큼 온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되게 급하게 달려왔다고 생각하는데, 아무튼 이후에 혹시 뭐 연말까지 뭐 몇 명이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뭐 아무튼 계속 해서 뭐 노력하는 걸로 하고요. 월요일날 오늘 휴방이기 때문에 이런 영상 올라가는 거니까, 다른 영상 안 올라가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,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저는 뒷북으로 파반느 2부를 아마 인코딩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1섭에서도 과거에 일이 있어가지고 못 올렸는데 한 섭에서도 또 못 올리면은 그거대로 그림이 또 웃기니까 아마 파반느 2부도 뒤늦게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, 네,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구독자 5천 뭐 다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많이 모자란 사랑 많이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아무튼 5천 Q&A 질문 받는 영상입니다.